안녕하세요. 꽃갈매입니다. 이번엔 굉장히 짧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준비하고 있는 뿌리파리 영상의 준비 기간이 생각보다 많이 길어지고 있어서 중간 짧은 버전 맛보기를 준비하였습니다. 짧은 프리뷰 개념인데요. 일단 뿌리파리가 우리 화분에 얼마나 많은지 준비하였고요. 공중에 성충으로 아주 많이 날아다닌다면 이미 게임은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고요? 왜냐하면 성충 한 마리가 단 하루 만에 화분에 약 삼백 개의 알을 낳거든요. 그리고 그 알들은 대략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정도가 지나면 성충으로 날아다니기 때문에 집안에 성충이 엄청나게 뛰어다니고 날아다닌다면 시급하게 뿌리파리 박멸작전 일 호에 돌입하셔야 합니다. 영상에서 조용해 보이는 화분에 물을 살짝 부어주면 옆으로 숨쉬기 위해서 작은 성충들이 튀어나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물을 꼼꼼하게 주다 보면 어느 정도 느낌이 오시겠죠? 우리 집의 현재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성충과 알, 유충, 번데기 상태 등으로 나누어서 각각의 연결고리를 끊기 위한 노력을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성충을 잡기 위해 들여놓은 천연 벌레잡이 제비꽃에 잡힌 뿌리파리의 상태도 보시고요. 다리가 살짝 걸려서 움직이지 못하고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역시 벌레잡이 제비꽃의 끈끈이가 엄청나죠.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더욱 달라붙는 느낌인데요. 하지만 뿌리파리의 개체수가 많아지면 벌레잡이 제비꽃이 역으로 잡아먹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뿌리가 갉아먹히는 거죠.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솔루션을 다루어 보려고 하는데요. 심각한 만큼 뿌리파리의 추천 솔루션이 엄청나게 많은 거 알고 계시죠? 제대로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많이 줄이고 줄인 내용이 대략 십오 분 정도의 영상인데요. 오늘은 중간 프리뷰로 벌레잡이 제비꽃에 걸려있는 뿌리파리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뿌리파리 박멸 영상은 유월 중순에 업로드 예정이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좋았다면 좋아요를, 싫었다면 싫어요를 부탁드립니다.